제가 생각하는 코딩은
키보드로 저만의 조각상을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상상력을 실현시키기 위한 가장 쉬운 친구?
저는 코딩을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표현하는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풀었을 때 기쁨이 있는 재미있는 퀴즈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바꿀 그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이제 실제로 구현해주는 그런 꿈과의 매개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분이고 여러분이 좀 더 세상을 좋게 바꾸는데 한 몫을 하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프로그래밍에 흥미가 있고 열정이 있다. 이거 하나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외로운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가족끼리 더 화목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프로그램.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과 감정을 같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이 정보에서만큼은 동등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코딩으로 그런 장벽을 다 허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과 인간을 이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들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